두려움에 도망치는 홍란은 설인에게 부딪히고 애타게 누이를 부른다.
홍랑도련님이 없어졌어요.
누이 제이는 동생 홍랑을 찾아다니는데 불길한 까마귀가 나타난다.
그리고 제 이 발등의 상처는 큰 외조부님 댁에서 생긴 상처인데 철 모르고 그만 <laughs> 화로를 건드리는 바람에. 아버님, 정녕 저를 못 알아보시는지요? 홍랑입니다.
홍랑이라면 반드시 알 것이다. 어떤 것들은 훔쳐도 될 만한 것들도 있거든.
거짓말을 한 대가를 치룰 것이다.
내 아들 이름은 아니야.
거짓말을 한 대가는 손가락을 절단하게 된다.
시신은 두 배. 반드시 찾아내겠다 호언장담하며 선금까지 받아간 것이 무려 십이 년 전. 찾았습니다.